빈첸이라고 해요. 반갑습니다.
I like it, like it, like it. Yeah, I like it. Oh yeah, I like it. I like it, like it, like it.
뱀.
안녕하십니까.
Oh yeah, I like it. I like it, like it, like it.
All Day Out. 네, 어, 공연장으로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밤에 새서 에너지 드링크 하나 샀습니다. 네, 간접 광고 아니고요. 병재도 하는 거죠 이거. 걘 대체 무슨 말을 할까요?
안녕하세요.
과연 캠을 들고 이렇게 고분고분히 말을 하면서 올까? 일단 매니저 형이 말을 엄청 거는데 약간 뭐든 뚫는 창과 무엇이든 막는 방패의 조합이랄까.
여기서 좌회전을 할 거야.
네, 좌회전 혹은 우회전, 난 앞으로만 가고 나오던 무회전. 서핑보드는 나만의 메시지.
알 필요도 없고 날 사랑해도 돼.
이로한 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로한 군이 언제 올지 모르겠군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똑같이 캠, 캠이나 찍고 계셨네요.
네.
오면서 좀 말 좀 많이 하셨나요?
저요? 말 안 했죠.
<laughs> 네, 뭐 그랬을 것 같아요.
I like it, like it, like it.
아우, 은행 냄새. Smell like bank. <laughs>
공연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뭔 소감이요?
공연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공연하는 소감이요?
네.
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신다 해가지고 그냥 재밌습니다.
네, 재밌어요?
네.
공연이 장난이에요?
네. 아, 장난 아니고 좀 재미있을 수도 있지.
왜 재밌다고 해요? 나 너무하시네요.
뭐 그거 참 뭐.
비뚤비뚤거리는 걸 빛나던 것 같아. 깊은 늪에 빠져있는 게 훨씬 자연스러운 널.
네, 스니커 이것도 좀 흥미로운 척이라도 좀 해보.
저는 아디다스 모델이라서 저는 저 신발밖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면 아디다스이기 때문이죠. 이제 해보세요.
네, 제가 해볼까요? 네. 어, 어떻게 하는 거지?
눌러 올라가면 때려.
아,
과연 아,
아, 아.
아, 기대가 됩니다.
한가운데 거 하려고?
아니요, 맨 위일 거야.
맨 위에 거요? 아, 아니야, 안 됐어.
Yeah, drink, drink, drink up water.
아,
희망이 좀 커서 벤치 이 정도로.
뭐 생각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좀 생각 좀 해봐요.
네, 서로 만들어줄까요?
아니요, 뭐.
서로 서로 신으라고 만들어줄까요? 당신한테 어울리는 거 만들어드릴게요.
아, 저는, 저는 제 거 하고 싶은데요?
아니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신발을.
Yeah, drink, drink, drink up water. 희망이 좀 커서 벤치 이 정도로.
고민되세요? 아니요, 이 친구 신발 저를 위해서 만들어준다는데. 아, 진짜요? 네. 별로 마음에 안 드세요? 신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One two 크르 다시 칵칵 bang bang 듣고 다른 것들은 sipping and smoking and chillin' 마지막으로 killin' 여기는 총기 금지 Korea 불법 개조해 for real.
안녕하세요.
맨날 핸드폰 게임을 하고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그때 옆방는 성공에 좌절인 놈들은 배파져.
지금
I'm 수능 기대 중 내 앞머리 농가를 때부터 느낀 거지만 앞 나름 발끝까지 옆방는 성공에 좌절인 놈들은 배파져.
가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장식이죠.
이 노래 제가 또 노래방에서 자주 부릅니다. 저는 제 노래 안 불러요. 듣기 싫거든요. 이 노래 아세요? 어? 쌈마? 자, 이거 뭔 노래였지?
오오오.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입을 닫고 싶어 한숨을 바람에 담기보다 나무처럼 살고 싶어 난 내가 뿌리 내린 곳이 중심이면 Asian drum, yeah. They call it book, yeah. We hit the boom, sounds like cool, make that boom, yeah.
키드클랜 그리고 비스메이저에 소속되어 있는 웹스터 비 이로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Yeah, 달라 억지 같은 머슴 버리고 멋을 땡겨, yeah. 당황스러운 무대 구성을 치우고 기본이 챙겨, yeah. 방
방금 무대를 끝내고 왔습니다. 제가 잠을 못 자서 너무 힘든데 일단 올데이아웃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좀 넘었어 돈으로 완성저 이 느낌적인 느낌 feel it yeah, yeah, yeah. 모르면 입다.
빈첸이라고 해요. 반갑습니다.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 제 믹스테이프 총총이라는 거에 있는 노래들이었고요.
잠깐 반짝하고 말까 like barcode 빛같이 우리도 마찬가지 응. 그리고 다음 야 삑 그리고 다음 야 영수증을 벌줘 마지막 존심을 위해 응.
공연이 끝났습니다. 굉장히 힘든 공연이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땀이 너무 많이 나.
근데 한국 형도 아, 당신 뭐 울었어요?
아니요, 더워서요.
아, 운 것 같아요.
두 가지 성, 두 가지 이름, 두 가지 삶, 두 가지 길을, 두 개인 나의 발로 당당히 걸어가. 바라 어제와 다른 나의 오늘.
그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I like it, like it, like it. I like it, like you do it. I like it, like you move it. I like it, like you do it. I like it, like it, like it. I like it, like you do it. I like it, like you move it. I like it, like you do it. I like it, like it, like it.